중국 공산당은 굶주린 용과 같은 야망을 지녔지만 실제로는 종이호랑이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미국에 망명 중인 차이샤 전 중국공산당 중앙당교 교수가 보수 성향의 싱크탱크 후버재단을 통해 중국 지도부를 비판하는 논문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십팔 페이지 분량의 논문에서 차이 전 교수는 중국의 겉모습은 강력하지만 시진핑 국가주석 집권 기간 더욱 분명해진 사회적 모순과 스스로에 대한 의심으로 분열된 상태라고 진단했습니다. 차이 전 교수는 중국 공산당에 대해선 굶주린 용과 같은 야망을 지녔지만 실제로는 종이호랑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중국 공산당 내 엘리트 그룹과 많은 일반 당원들이 미국식 민주주의 시스템과 자유를 보편적 가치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권력을 쥐고 있는 당 지도부와 구천이백만 명에 달하는 중국 공산당원들 사이에서 확실한 시각차가 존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때문에 차이 전 교수는 미국 정부를 향해 중국 공산당의 갑작스러운 분열 가능성에 대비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특히 차이 전 교수는 미국 정부를 향해 중국과 대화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순진한 기대를 접으라고 촉구했습니다. 중국 공산당의 공격적 정책에 대해 미국의 국익을 지키기 위한 냉정한 방어 수단을 강구해야 한다는 설명입니다. 그러면서 미국 정부가 중요한 순간마다 중국 공산당에 대해 잘못된 정책 결정을 내렸다고 지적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천안문 사태 이후 미중관계 회복과 중국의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 가입 지지와 같은 미국의 순진한 판단이 중국 정권에만 유리하게 작용했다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차이 전 교수는 중국 공산당은 미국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허약하다면서 중국 공산당의 공격적인 정책에 맞서 미국도 강대강으로 맞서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차이 전 교수는 중국 공산당이 내부적으로는 미국을 두려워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각종 정책 발표 때에도 미국을 의식해 단어 선정부터 노심초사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중국 공산당이 미국을 자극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부상이라는 단어를 발전이라는 단어로 바꿨다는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올해 육십팔 세인 차이 전 교수는 중국 공산당 간부를 교육하는 중앙당교에 재직했지만 시주석과 공산당을 마피아 보스와 정치 좀비라고 비판한 뒤 공산당에서 축출당했습니다. 오늘의 추천 영상은 미국에 있는 중국 스파이 전모가 밝혀진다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